갑신정변 팔 정강 십사 조와 내각 개편 계획이 차질을 빚자 김옥균은 박영효, 서광범과 함께 일본 공사관으로 가서 일본 공사의 태도를 확인한다. 이후 고종이 있는 창덕궁으로 달려가 고종에게 온건 개화파와 청군이 난을 일으켰다고 거짓 보고하고 왕을 경우궁으로 옮긴다. 그리고 일본군 이백 명과 전 광주유수 박영효가 이끄는 군대와 그들 휘하의 별기군 쉰 명으로 하여금 궁을 호위케 한 다음 본래 우정국 연회 장소에서 처리하려다 실패한다. 온건 개화파 요인인 한규직, 이조연, 윤태준이 입궐하자 차례대로 죽인다. 이어서 입궐하던 왕실 척족 세력인 민영목, 민태호, 조영하를 죽였다. 이튿날인 십이월 오일 급진 개화파는 정강 십사 조와 새 인사를 발표했다. 흥선대원군 계열과도 일부 교섭하여 영의정의 이재원, 병조판서의 이재완, 평안도 관찰사의 이재순 등 종친을 임명함과 동시에 대원군의 장남 이재면을 의정부좌찬성 겸 우참찬에 임명했다. 그러나 핵심 요직은 급진 개화파였다. 우의정의 홍영식, 형조판서의 윤웅렬, 전후양영사 겸 좌포도대장의 박영효, 이조판서 겸 홍문관제학의 신기선, 좌우 양영사 겸 우포도대장 및 서리 외무독판의 서광범, 외무 아문참의의 윤치호, 승정원 도승지에는 박영교 등이 임명되었다.